하나님은 끝까지 기도하게끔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. 하나님은 하나님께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하고 우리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를 변화시키길 원하십니다. 우리를 성장시키길 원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태풍도 준비하시고요, 큰 물고기도 준비하시고요, 박넝쿨도 준비하시고 벌레도 준비하시고 동풍도 준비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. 왜? 포기하지 않거든요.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아요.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두 번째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, 세 번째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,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입니다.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순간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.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니 우리도 포기하지 않으면 돼요. 나 자신도 포기하지 않고, 그리고 우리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구하는 겁니다.